대법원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선고 이공일육 다 일이일칠오 판결. 사건명 선보상금 반환. 판시사항 일. 당사자가 표시한 문언에서 표시행위에 부여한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 법률 행위를 해석하는 방법. 하나의 계약에 포함되어 있는 개별 약정이 다수의 법률 행위로 분리된 것으로 보아야 하는지 판단하는 방법. 판결 요지 일. 법률 행위의 해석은 당사자가 그 표시 행위에 부여한 의미를 명백하게 확정하는 것으로서 당사자가 표시한 문언에서 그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에는 문언의 내용, 법률 행위가 이루어진 동기와 경위, 당사자가 법률 행위로 달성하려는 목적과 진정한 의사, 거래의 관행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논리와 경험의 법칙, 그리고 사회 일반의 상식과 거래의 통념에 따라 합리적으로 해석하여야 한다. 계약은 둘 이상의 당사자의 합치하는 의사표시를 요소로 하는 법률 행위를 말한다. 하나의 계약에 포함되어 있는 개별 약정이 다수의 법률 행위로 분리된 것으로 보아야 하는지는 당사자에게 주관적으로 이러한 약정을 다수의 법률 행위로 분리할 수 있는 것으로 하겠다는 의사의 합치가 있는지, 이러한 약정이 객관적으로 다수의 법률 행위로 분리될 수 있는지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하여야 한다. 판시사항 이. 장래에 발생할 막연한 사정을 예측하거나 기대하고 법률 행위를 하였으나 그러한 예측이나 기대와 다른 사정이 발생한 경우 착오를 이유로 법률 행위를 취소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판결 요지 이. 민법 제백구 조에 따라 의사표시에 착오가 있다고 하려면 법률 행위를 할 당시에 실제로 없는 사실을 있는 사실로 잘못 깨닫거나 아니면 실제로 있는 사실을 없는 것으로 잘못 생각하듯이 의사표시자의 인식과 그러한 사실이 어긋나는 경우라야 한다. 의사표시자가 행위를 할 당시 장래에 있을 어떤 사항의 발생을 예측한 데 지나지 않는 경우는 의사표시자의 심리상태에 인식과 대조사실에 불일치가 있다고 할 수 없어 이를 착오로 다룰 수 없다. 장래에 발생할 막연한 사정을 예측하거나 기대하고 법률 행위를 한 경우 그러한 예측이나 기대와 다른 사정이 발생하였다고 하더라도 그로 인한 위험은 원칙적으로 법률 행위를 한 사람이 스스로 감수하여야 하고 상대방에게 전가해서는 안 되므로 착오를 이유로 취소를 구할 수 없다.
판시사항 삼. 갑 공사는 을 외국법인이 석유광구 운영권의 지분을 매도하는 국제입찰에 참여하여 낙찰자로 선정되자 위 지분 중 일부를 국내 회사에 매도하기 위해 참여 지분 비율에 상응하는 지분 매입 대금에 보상금을 더한 보상 비율을 입찰 팩터로 하는 입찰을 시행하여 병 주식회사 등을 낙찰자로 선정하였고, 그 후 갑 공사가 을 법인과 위 석유광구 운영권의 지분을 매입하는 내용 등의 계약을 체결하여 그 계약이 외국 의회의 승인을 거쳐 발효되자 갑 공사와 병회사 등이 공동참여 계약을 체결하여 그 계약에서 정한 일정에 따라 병회사가 갑 공사에 지분 매입대금과 보상금을 지급하였는데, 갑 공사가 손실 누적 등을 이유로 공동참여 계약에 따른 조합의 해산을 청구하면서 위 계약을 해지한다고 통보하자 병회사가 착오를 이유로 한 의사표시의 취소 등을 주장하면서 보상금의 반환을 구한 사안에서 위 보상금은 이미 사업권을 획득한 갑 공사가 기득권의 일부를 처분하면서 요구한 프리미엄, 즉 분할 불가능한 조합계약의 대가 중 일부로 보아야 하므로 공동참여 계약을 조합계약 부분과 보상금 지급 부분으로 나누어 보상금 지급 부분만의 해제나 취소를 검토할 수 없고, 병회사가 공동참여 계약을 체결할 때 한 석유 광구의 증산 가능성과 경제성이라는 장래의 미필적 사실의 발생에 대한 기대나 예상이 빗나간 것에 불과할 뿐 이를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다고는 볼 수 없는데도 공동참여 계약이 조합계약을 구성하는 부분과 보상금 지급 부분으로 나누어진다고 전제한 다음 보상금 지급 부분이 동기의 착오로 적법하게 취소되었다고 본 원심 판단에는 법률행위의 성립 및 의사표시의 착오로 인한 취소에 관한 법리 오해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및 의사표시의 착오로 인한 취소에 관한 법리 오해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결요지 삼. 갑 공사는 을 외국법인이 석유광구 운영권의 지분을 매도하는 국제입찰에 참여하여 낙찰자로 선정되자 위 지분 중 일부를 국내 회사에 매도하기 위해 참여 지분 비율에 상응하는 지분 매입 대금에 보상금을 더한 보상 비율을 입찰 팩터로 하는 입찰을 시행하여 병 주식회사 등을 낙찰자로 선정하였고, 그 후 갑 공사가 을 법인과 위 석유광구 운영권의 지분을 매입하는 내용 등의 계약을 체결하여 그 계약이 외국 의회의 승인을 거쳐 발효되자 갑 공사와 병회사 등이 공동참여 계약을 체결하여 그 계약에서 정한 일정에 따라 병회사가 갑 공사에 지분 매입대금과 보상금을 지급하였는데, 갑 공사가 손실 누적 등을 이유로 공동참여 계약에 따른 조합의 해산을 청구하면서 위 계약을 해지한다고 통보하자 병회사가 착오를 이유로 한 의사표시의 취소 등을 주장하면서 보상금의 반환을 구한 사안에서 위 공동참여 계약 중 보상금에 관한 부분은 보상금의 수액을 정한 조항이 전부인데 위 조항은 지분 매입비 보상의 일부로서 지분 매입 대금에 관한 조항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성격의 것인 점, 입찰 과정에서도 지분 매입 대금과 보상금의 합계액에 해당하는 보상 비율만이 기재되었던 점 등 제반 사정에 비추어 위 보상금은 이미 사업권을 획득한 갑 공사가 기득권의 일부를 처분하면서 요구한 프리미엄, 즉 분할 불가능한 조합계약의 대가 중 일부로 보아야 하므로 공동참여 계약을 조합계약 부분과 보상금 지급 부분으로 나누어 보상금 지급 부분만의 해제나 취소를 검토할 수 없고, 석유개발 탐사 사업은 고위험 고소득 사업으로 석유의 부존 여부와 부존량, 회수의 기술적 가능성과 경제성 등 많은 요소의 불확실성이 내재하는 점 등 제반 사정에 비추어 병회사가 공동참여 계약을 체결할 때 한 석유 광구의 증산 가능성과 경제성이라는 장래의 미필적 사실의 발생에 대한 기대나 예상이 빗나간 것에 불과할 뿐 이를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다고는 볼 수 없는데도 공동참여 계약이 조합계약을 구성하는 부분과 보상금 지급 부분으로 나누어진다고 전제한 다음 보상금 지급 부분이 동기의 착오로 적법하게 취소되었다고 본 원심 판단에는 법률 행위의 성립 및 의사표시의 착오로 인한 취소에 관한 법리 오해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시사항 사. 사정 변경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하거나 해지할 수 있는 경우 및 여기서 말하는 사정의 의미. 경제 상황 등의 변동으로 당사자에게 손해가 발생하였으나 합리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사정 변경을 예견할 수 있었던 경우 사정 변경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판결요지 사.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된 사정이 현저히 변경되고 당사자가 계약 성립 당시 이를 예견할 수 없었으며 그로 인하여 계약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당사자의 이해에 중대한 불균형을 초래하거나 계약을 체결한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는 계약 준수 원칙의 예외로서 사정 변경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하거나 해지할 수 있다. 여기에서 말하는 사정이란 당사자에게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된 사정을 가리키고 당사자가 계약의 기초로 삼지 않은 사정이나 어느 일방 당사자가 변경에 따른 불이익이나 위험을 떠안기로 한 사정은 포함되지 않는다. 경제 상황 등의 변동으로 당사자에게 손해가 생기더라도 합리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사정 변경을 예견할 수 있었다면 사정 변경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